헌터를 해야 하는 게 더 나으려나? 어, 티거가 온도.
저는 티거 탈게요.
저도 티거 탈게요.
저는 스폰 지점 일에서 살아나겠, 아, 이 번에서 살아나겠습니다.
저는 티거로 우회를 할 겁니다.
오해라뇨? 티거는 정면전 아닌가요?
야, 이거 다 티거야, 얘도. <laughs>
와, 멋지다. <laughs> 전부 다 티거네요.
저는 이공일 티거예요. 예?
저의 엉덩이가 멋지지 않습니까?
구멍이 여러 개 나 있네요. 다들 탄약 몇 발 넣고 다닙니까?
아니 그거 그거 했잖아요. 그
저는 마흔 발 넣고 다녀요.
저는 서른네 발. 그러면은 왼, 오른쪽 하나밖에 없어요, 탄약이.
그럼 지금 여섯 발을 다 비워버릴까요?
아 근데 이제 티거 괜찮은 게 진짜 기동이 되게 생각보다 좋아요.
중전차 치곤 되게 깔끔해요.
네, 중전차치고는 되게 좋아요. 아, 저 티삼이 타다가 암 걸리는 줄 알았어요.
심지어, 심지어 미국 퍼싱, 미국 퍼싱보다 좋아요, 얘가.
스톡이라 그래요?
퍼싱 이육이일보다 얘가 기동이 훨씬 깔끔해요.
에이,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아, 진짜예요. 지금 현가장치 병신이라니까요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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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한 대 있다, 한 대 있다, 한 대 있다, 있다, 있다. 여기 헬켓, 헬켓, 헬켓. 헬켓.
왕각이 전혀 안전.
모두 나의 뒤를 따라오세요.
티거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은 아예
하나 잡았어요?
구별 자체를 못하는 사람이에요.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.
어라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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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,
예? 저는 우회한다니까요.
어머.
저 끝났어요.
맞, 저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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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니까 티거는 정면으로 가면 죽어요.
저 정면으로 안 갔어요. 저.
다 왜 이쪽으로 아무도 안 와?
저 위에서 저격하다가 죽었어요.
나 스포 못해요. 안 해, 안 해, 안 해.
저도 한 스폰 못해요? 안해, 안해, 안해.
와, 짜증나네. 아무도 어머 안 와.
아니 그러니까 우회를 하시라니까. 기동이 좋은 거 가지고 왜 우회를 안 하시는 겁니까? 이제 티거 같은 게 우회하면은 애들 진짜 대꿀멍이에요.
아, 몰라, 몰라. 안 해, 안 해.
멍해져가지고 그냥
애들보다 죽어버려, 그냥.
덩.
아, 몰랑. 안 후회 안 할 거야. 아, 몰랑.
쓸모없는 아군들.
어, 미안해요. 쓸모없어요.
어, 에, 에.
아, 저는 전혀 쓸모가 없습니다.
봐봐, 다 죽고 있잖아. 쓸모없는 놈 새끼. 봐봐, 다 죽었어, 지금.
<laughs> 다 죽고 있네 나한테. 장전이 얼마 남았니? 이 초 남았네.
쓸모없는 아군 새끼들.
장전이 삼 초 남았네.
다 쓸모없어?
저는 시작하고 티 삼사팔오 하나 잡았다고요. 백 골드만 쓰면 열 수 있어요. 별거가 없어서. 아니다, 그냥 이백 골드 써서 뚫을까요?
뭐요?
판터요.
에이, 돈 낭비예요.
판터는 이거 큐행탄수 몇 발 정도 넣고 다녀요?
그것도 한 서른 발 넣고 다녀요, 정도면. 아, 서른 발. 독일 탱크 웬만하면. 티거는 만 두 발. 티거 투는? 머리 탄약만 빠지면 되니까.
판, 판터는 왜 가, 점점 갈수록 장갑이 약해져? 판터 G까지는 되게 괜찮으니까.
지금 우회 한번 했다고 삼 킬 하고 있어요 지금.
네.
어 뭐야? 왜 이렇게 다 씹어? 내 포탄을?
독일 케이브이 원 쓸만해요.
오케이, 그, 괜찮던데? 팟빵에서.
딱 천육백 골드가 있어서. 다 포탑 전차 없어서.
아니 이분들 왜 먼저 죽으셔가지고?